안녕하세요. 너만 모르는 교육 너만교티비입니다. 여러분, 신입생으로 대학교에 입학하셨을 때 기억하시나요? 그때는 한 학년 높은 선배도 굉장히 높아 보이고 대학이 정말 어렵죠. 그런데 막상 고학년이 됐을 때에는 그 기억을 많이 잊고 자기도 모르게 신입생들을 괴롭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입생 입장에서 봤을 때 눈치 없는 민폐 복학생 유형 top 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Top 일. 오랜만에 동기들끼리 모이는데 눈치 없이 끼어달라고 하는 선배. 중간고사, 기말고사 마지막 날 시험이 끝나면 자축하며 동기들끼리 술 한잔 마시러 가는 건 국룰이죠. 하지만 여기 눈치 없이 꼭 끼어달라고 하는 복학생 선배가 있습니다. 본인은 친한 줄 아는데 막상 얼마나 불편한데요. 동기들끼리 편안한 마음으로 술 마시면서 기분 풀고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복학생 선배 끼는 순간 나 때는부터 시작해서 진짜 야발 정말 들어주기도 싫습니다. 그런 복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Top 투. 신입생 구경하겠다고 오티 뒤풀이 따라오는 복학생. 이건 신입생들을 보고 싶은 건가요? 아니면 여자를 만나고 싶은 건가요? 신입생 오티 뒤풀이는 신입생끼리 친해지는 시간을 갖기 위해 하는 거예요. 이때 선배가 있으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선배가 있으면 쉽게 자리 이동하기도 불편하고 대화하기도 불편하고 신입생 만날 날이 얼마나 많은데요. 괜한 신입생들 괴롭히지 말고 피씨방 가서 롤이나 하시죠 선배님. 아차차, 선배님 만년 실버지. Top 쓰리. 필기나 과제 보여달라고 하는 복학생. 뭐 처음 한두 번이야 그러면 안 되겠지만 보여줄 순 있죠. 근데 한 번 보여달라고 하는 사람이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아요? 진짜 매번 보여달라고 합니다. 아, 처음에는 아 진짜 미안한데 라고 온갖 이유를 만들면서 얘기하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 이것도 그냥 당연하다시피 땡땡아 과제 좀 보여줘, 이게 말이 되나요? 수업이나 제대로 들어오시죠 선배님. 이건 정말 킹받습니다. 학점 조상님이 챙겨주시는 거 아닙니다 선배님. Top 사. 예쁜 동기 소개해달라고 조르는 복학생. 아니 내가 무슨 큐피드도 아니고 왜 나한테 소개를 해달라는 건지. 그러다 그 동기랑 불편해지면 책임질 건가요? 그렇게 마음에 들면 본인이 커피에 쪽지 적어서 주면 되잖아요. 그럴 용기도 없으면서 무슨. 선배님, 신입생들은 선배님 같은 아재 안 좋아해요. 아재 느낌 나서 솔직히 거리 두고 싶은데 제발 직접 연락처 물어보세요 선배님. 어 뭐 물론 까이시겠지만요. Top 오. 오빠가 하면서 말 같지도 않은 조언하는 복학생. 인생 선배의 조언은 중요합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을 간접적으로 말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내 말이 백 퍼센트 맞는 것처럼 말하면서 의견 수용은 하나도 안 하는 선배님. 저는 선배님의 조언이 잔소리나 불필요한 잡담처럼 들립니다. 본인은 모르시겠지만 이게 꼰대거든요. 얘기 끝나면 동기들하고 아 오늘도 고생 많았다, 그 선배 말이 왜 이렇게 많냐 라고 말하는 건 모르셨죠. 제발 본인 의견만 가지고 모두 맞는 것처럼 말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눈치 없는 민폐 복학생 유형 top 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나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